그런데 이 점에서 보면 우리 문 후보님은 당대표 하시다가 대부분의 우리 주요 인사들이 탈당을 해버렸고 또 그분들하고 감정적 관계도 안 좋으신 것 같고 최근에 또 반개혁 세력이라고 하셔가지고 거의 야권 통합이나 연합정권이 불가능해 보이는데 좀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와 또 반대로 또 캠프에는 재벌의 우호적인 기득권자들, 또 뭐 친박 뉴스, 악성노조 발언하는 분들, 다이빙벨 뭐 상영 방해, 또 청경 동사 사건 관련자 등을 이런, 이런 기득권자들 대대적으로 끌어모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안희정 지사, 안희정 후보께서는 차라리 정치적으로 대연정을 한다고 해서 좀 분명한데 문 후보님은 형식은 대연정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뿌리를 보면 혹시 기득권과 대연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앞으로 문재인의 정부는 과연 어떤 지향을 가질지 국민들이 의심이 되거나 걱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불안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김광두와 김상조라고 하는 전혀 상반되는 인사를 또 동시에 영입하셔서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소연정은 뭐 저도 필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같은 야권 정당이라 하더라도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어, 아직은 어, 이 소연정을 이야기하기가 이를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가 네. 이루어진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 소연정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캠프 어, 이 구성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우리가 아, 무슨 뭐 장관 인사청문회를 한다든지 고위공직자 네. 인사청문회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에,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네. 정권 교체를 돕기 위해서 어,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로서는 환영할 일이라고 그렇게 에, 생각합니다.
어, 문재인 후보님의 민주주의와 통합의 리더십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그런 한 예로서 그동안 문재인 후보님이 대표로 계시던 과정에 많은 민주당의 정치인들이 당을 나가거나 최근에 김종인 대표까지의 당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그분들 개혁에 반대해서 나갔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어떤 개혁 쟁점에 반대가 붙어서 나갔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우선 뭐 그때 그 과정은 뭐 우리 국민들 다 지켜보셨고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 당이 혁신함에 있어서 뭐 그분들까지도 다 포용해서 함께 갈 수 있었으면 뭐 가장 좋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못한 것은 저의 부족함도 크게 작용했겠죠. 어, 그러나 아, 우리 당의 그 혁신이라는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크게 보자면 하나만 이 말씀을 크게 보자면 그렇게 일부가 나갔지만 또 반면에 더 많은 좋은 분들이 또 우리 당으로 들어오고 십만이 넘는 권리당원들이 또 들어오고 하면서 우리 당 훨씬 더 크고 건강한 정당 되지 않았습니까?
가장 큰 쟁점이 무엇이었죠? 네, 네. 예.
크게 보면 어, 성공한 혁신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 당시에 무엇 때문에 그렇게 서로 싸워서 나갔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 가지고 싸웠죠, 그때? 문 후보님은 혁신이라고 했는데 혁신의 구체적인 어떤 쟁점이 그 당시 찬반에 붙었습니까?
혁신에 대해서 우선은, 우선은 이제 혁신에 대해서 어, 생각이 다른 것이죠.
네.
뿐만 아니라 과거에 기존에 에, 우리가 청산하고자 하는 어떤 과거의 정치 관행, 뭐 예를 들면 공천도 뭐 밀실에서 적당하게 뭐 몫을 나누는 방식의 에, 그런 식의 이제 어떤 정치 문화 이런 것을 우리가 끊어내고자 하는 어, 그런 노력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제 반대의 움직임들이 있었던 것이죠.
저는 그 당시에 그 개혁 그 당헌 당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그 지난번에 우리 열린 우리당 때 당원 중심 정당으로 갈 거냐, 그리고 공천제도를 어떻게 바꿀 거냐라는 그런 정도의 혁신안을 가지고 부딪힌 것도 아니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문재인 후보님이 실질적으로 통합의 리더십을 위해서 노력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우리 문 후보님 이런 지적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글쎄 이게 통합과 또 뭐 혁신 원칙이라는 게 뭐 다 함께 이룰 수 있으면 최고겠습니다. 그러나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중에 선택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다들 정치인들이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이합집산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어, 언제든지 늘 함께 해야 된다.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려울 때 당을 위해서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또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도 또한 안철수 후보와도 단일화를 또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그 동지들에 대해서 또 같이 함께 동지를, 당을 했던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이, 그분들이 반혁신이고 혁신에 반대했기 때문에 나갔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너무 지나친 표현 아닙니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당은 언젠가 우리가 뿌리가, 뿌리가 같기 때문에 언젠가 함께하고 또 다음 우리 정권 교체 이후에 연정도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저는 바로 우리 민주주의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가 내 편이 되면은 무조건 이쁘게 봐줍니다. 지금 문재인 후보 진영에 있는 많은 분들, 그 기준으로 치면은 혁신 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나를 웃고 내 편이 되면 무조건 다 이쁘다고 얘기를 하고, 나와 어떠한 정치적 권력 싸움에서 반대 진영에 서 있으면은 그 사람을 배척하는 그러한 정치적 철학과 리더십으로는 어떻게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끄시겠습니까? 저는 그 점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희정 후보님, 어, 뭐, 말하자면 제가 이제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이제 정치 경력은 제보다 훨씬 오래지 않습니까?
네.
예, 우리, 어, 이천이 년도에 노무현 후보가 당의 후보가 되고 난 이후에도 오히려 당의 후보를 흔들어서, 어, 후보를 교체하려는 그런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우리 당의 그 파란만장한 우여곡절을 많이 지켜보셨는데, 어, 지금 아까 그 단면 다 그런 연장선상에 있는 일들 아닙니까? 그렇게, 에, 그렇게 됐다가도 다시 또 대의 앞에 다시 힘을 모으고 했던 것이 우리 야당의 역사죠.
그 과정에서 문 후보님, 예,
저는 앞으로, 어, 정권 교체나 또는 적폐청산, 개혁의 대회 속에서 다시 예.
저한테 시간을 조금만 주시겠습니까? 예.
모을, 힘을 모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앞으로 대한민국 차기 정부를 이끌어야 될 우리는 이 국가의 위기와 혼란을 좀 더 잘 이끌 그런 지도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함께 힘을 모았으면 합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더 해주시기 바랍니다.
글쎄 이게 통합과 또 뭐 혁신 원칙이라는 게 뭐 다 함께 이룰 수 있으면 최고겠습니다. 그러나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중에 선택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다들 정치인들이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 이합집산하고 있는 현실 속에서, 어, 언제든지 늘 함께 해야 된다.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어려울 때 당을 위해서 도와달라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또 후보 단일화를 위해서도 또한 안철수 후보와도 단일화를 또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그 동지들에 대해서 또 같이 함께 동지를, 당을 했던 분들에 대해서 그분들이, 그분들이 반혁신이고 혁신에 반대했기 때문에 나갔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너무 지나친 표현 아닙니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당은 언젠가 우리가 뿌리가, 뿌리가 같기 때문에 언젠가 함께하고 또 다음 우리 정권 교체 이후에 연정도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저는 바로 우리 민주주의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가 거나 최근에 김종인 대표까지의 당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그분들 개혁에 반대해서 나갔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어떤 개혁 쟁점에 반대가 붙어서 나갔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우선 뭐 그때 그 과정은 뭐 우리 국민들 다 지켜보셨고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 당이 혁신함에 있어서 뭐 그분들까지도 다 포용해서 함께 갈 수 있었으면 뭐 가장 좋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못한 것은 저의 부족함도 크게 작용했겠죠. 어, 그러나 아, 우리 당의 그 혁신이라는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일어난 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크게 보자면 하나만 이 말씀을 크게 보자면 그렇게 일부가 나갔지만 또 반면에 더 많은 좋은 분들이 또 우리 당으로 들어오고 십만이 넘는 권리당원들이 또 들어오고 하면서 우리 당 훨씬 더 크고 건강한 정당 되지 않았습니까?
가장 큰 쟁점이 무엇이었죠? 네, 네. 예.
크게 보면 어, 성공한 혁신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 당시에 무엇 때문에
그런데 이 점에서 보면 우리 문 후보님은 당대표 하시다가 대부분의 우리 주요 인사들이 탈당을 해버렸고 또 그분들하고 감정적 관계도 안 좋으신 것 같고 최근에 또 반개혁 세력이라고 하셔가지고 거의 야권 통합이나 연합정권이 불가능해 보이는데 좀 문제라고 생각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거와 또 반대로 또 캠프에는 재벌의 우호적인 기득권자들, 또 뭐 친박뉴스, 악성노조 발언하는 분들, 다이빙벨 뭐 상영 방해, 또 청경 동사 사건 관련자 등을 이런, 이런 기득권자들 대대적으로 끌어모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걸 보면 사실은 안희정 지사, 안희정 후보께서는 차라리 정치적으로 대연정을 한다고 해서 좀 분명한데 문 후보님은 형식은 대연정이 아닌데 실질적으로 뿌리를 보면 혹시 기득권과 대연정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과연 앞으로 문재인의 정부는 과연 어떤 지향을 가질지 국민들이 의심이 되거나 걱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좀 불안해서 어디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최근에는 김광두와 김상조라고 하는 전혀 상반되는 인사를
그렇게 서로 싸워서 나갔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 가지고 싸웠죠, 그때? 문 후보님은 혁신이라고 했는데 혁신의 구체적인 어떤 쟁점이 그 당시 찬반에 붙었습니까?
혁신에 대해서 우선은, 우선은 이제 혁신에 대해서 어, 생각이 다른 것이죠.
네.
뿐만 아니라 과거에 기존에 에, 우리가 청산하고자 하는 어떤 과거의 정치 관행, 뭐 예를 들면 공천도 뭐 밀실에서 적당하게 뭐 몫을 나누는 방식의 에, 그런 식의 이제 어떤 정치 문화 이런 것을 우리가 끊어내고자 하는 어, 그런 노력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제 반대의 움직임들이 있었던 것이죠.
저는 그 당시에 그 개혁 그 당헌 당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그 지난번에 우리 열린 우리당 때 당원 중심 정당으로 갈 거냐, 그리고 공천제도를 어떻게 바꿀 거냐라는 그런 정도의 혁신안을 가지고 부딪힌 것도 아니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서 문재인 후보님이 실질적으로 통합의 리더십을 위해서 노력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우리 문 후보님이
또 동시에 영입하셔서 뭘 하시려고 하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소연정은 뭐 저도 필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같은 야권 정당이라 하더라도 서로 경쟁하는 관계죠. 어, 아직은 어, 이 소연정을 이야기하기가 이를 겁니다. 그러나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뭐 충분히 이 소연정이 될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캠프 어, 이 구성에 대해서는 어, 지금 우리가 아, 무슨 뭐 장관 인사청문회를 한다든지 고위공직자 네. 인사청문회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에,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권 교체를 돕기 위해서 어, 지금 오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로서는 환영할 일이라고 그렇게 에, 생각합니다.
문재인 후보님의 민주주의와 통합의 리더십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그런 한 예로서 그동안 문재인 후보님이 대표로 계시던 과정에 많은 민주당의 정치인들이 당을 나가고